더 그거보다 심한 문제는 아무래도 마음속에 갖게 되는 그런 마음의 상처들이.
긴급하게 그 주어진 환경을 좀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국가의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해 학생이 배후에 있고 그 사람들의 도구에 불과한 경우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한 저희 또 어른들 또 성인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그런 부분을 좀 개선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조명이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페어플레이 같은데요. 여러분.
네, 더글로리 봤습니다. 네, 시즌2로 나온.
네, 봤습니다.
못 봤습니다.
저는 짧게 유튜브 쇼츠에서 많이 좀 자극적인 장면들만 좀 시청을 했습니다.
동훈님께서 체육관에서 박수치던 모습, 연진아 잘한다! 화이팅! <laughs> 그 장면이 기억납니다. 네.
사실은 뭐 피해자든 가해자든 당연히 안 되면 좋겠지만 굳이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건가요? 가해자가 되는 편이 부모 입장에서 마음이 편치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둘 다 안 되면 제일 좋겠죠. 사실 저희 어릴 때 이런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특히 이제 아버님들이 맞고 올 바에는 때리고 오면 아빠가 책임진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셨었는데, 아이의 성장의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피해자 아이가 이제 피해를 당한 입장에서는 부모가 사실은 그 내심 마음속에 있는 부분을 갖다가 전부 다 컨트롤하고 그 다음에 또 챙겨주고 혹은 양해줄 수 없지만, 가해 아이인 경우에는 부모가 일단 외관적으로는 충분히 컨트롤을 할 수 있고 조금 더 이렇게 계도할 수 있는 여지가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저도 뭐 아직 결혼은 안 했지만 좀 몰입해 생각을 해본다면 부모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사실 자녀가 가해자인 쪽이 피해자인 거에 비해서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피해자로서 받는 겉에 드러나는 물리적인 상처야 시간이 지나면 점점 치유되겠지만 아무래도 더 그거보다 심한 문제는 아무래도 마음속에 갖게 되는 그런 마음의 상처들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우리 사회의 안타까운 면을 또 보여주는 그런 게 아닌가라는 좀 자조적인 <laughs> 생각이 들기도 좀 합니다. 실질적으로 치료받는 것 자체도 어렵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해자로서 보는 그런 사회적 시선이나 피해, 뭐 이런 물질적인 피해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피해자인 쪽이 훨씬 더 상처 치유나 이런 것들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솔하게 더 고민을 해보면 당연히 때리고 오는 아이가 낫죠. 맞는 것보다는. 어떤 그 이후에, 때린 이후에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았을 때 얘기지만 생각하면은 다시 고민하게 돼요. 부모 입장에서는 맞고 오는 아이는 정말 힘들 겁니다.
제 딸아이가 그런 상황이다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학교 폭력이 없으면 최선이겠지만 차라리 그래도 맞고 오는 게 제 마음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그 60이 된 나이에도 동창들을 만나면 저 친구는 나한테 괴롭힘을 줬던 친구, 나는 저 친구하고 타협하고 지금도 얼굴 마주치기 싫은 친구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모습은 이게 치유되지 않는다는 거죠. 사실은 50년 지나는 지금도 그 생각을 기억하고 있고 각인되어 있으니까 사람이 쉽게 치유되지 않는다는 거죠. 노력할 뿐입니다.
피해자가 된다면 저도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가급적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솔직한 마음으로 뭐 가해자는 돼서는 안 되겠지만 피해자가 되지 않기를 바라고 학교 현장에서 그런 학교 폭력이 없는 환경이 되면 가장 최선이겠죠. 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먼저 물리적인 폭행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물리적인 폭행의 경우에도 좀 두 가지 정도의 케이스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하나는 좀 우발적으로 분노한 상태에서의 폭행이 있을 거고, 또는 아까 말씀하셨던 뭐 더글로리 그런 데서 나왔던 것처럼 좀 지속적으로 물리적인 폭행을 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첫 번째 경우인 좀 우발적인 폭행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아직 좀 미성숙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런 감정의 그 폭발함을 좀 참지 못하고 그런 우발적으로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훈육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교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두 번째 케이스인 좀 지속적인 폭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거는 감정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여태까지 살아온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전반적인 케어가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아온 삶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왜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었는지 그런 상황들을 조금 알아주고 그런 상황들을 이해해주면서 학생들과 대화를 좀 시도하는 방식으로 훈육을 저는 만약에 제가 가해자 학생의 부모가 된다면 그렇게 할 것 같고요. 정신적으로 괴롭힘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역시도 약간 그 지속적인 물리적 폭행과 좀 비슷하게 그 학생이 결국 그 십몇 년, 20년을 살아오는 과정에서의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학생이 그렇게 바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물질적으로 어떤 걸 해준다는 게 아니라 뭐 정신적인 교감이 부족했는지 아니면 주변 환경이 어떤 환경에 내가 노출을 시켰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살펴보고 그런 거에 대한 해결책을 좀 고민을 해볼 것 같습니다.
피해자는 당연히 치료를 받아야겠지만 가해자도 가정에서의 문제, 또 부모의 문제, 뭐 또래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지만 첫 번째는 긴급하게 환경을 좀 바꾸어줬으면 좋겠다. 그것이 제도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떤 기관을 통해서라든가 환경을 바꿔줘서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단절시키고 그 다음에 치유를 들어가고 뭐 회복적 생활지도라든가 여러 가지 긴급하게 그 주어진 환경을 좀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것은 지자체라든가 국가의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교 폭력이 발생하는 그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봤거든요. 유명한 건축가께서 우리나라 학교 건물들이라든지 구조가 그 교도소 건물과 비슷하다. 고질적인 모순점인 그 입시 제도에 때문에 학생들이 한창 신체 활동을 해야 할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좀 답답하게 책상에 교실 안에 갇혀 있다 보니까 그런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과정들이 영향을 받아서 학교 폭력이 좀 발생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아이들한테도 저는 신체 활동을 되게 많이 권장하거든요. 그래서 첫째 아이도 수영이라든지 둘째 아이도 이제 지금 뭐 여러 가지 신체 활동을 이제 권장하고 있는데, 정책에 대해서 조금 저희가 관여할 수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경기도의 학생들이 조금 더 지금보다 더 많은 신체 활동을 하고 그런 에너지를 좀 표출한다면 학교 폭력이 조금이라도 조금 개선되지 않을까 그런 <laughs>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틱 장애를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교실에서는 다른 아이들의 놀림이 되고 어떻게 보면 폭력성이 발산이 되죠. 다른 아이에게 피해를 주고 그것이 이제 학교 폭력 문제로 되어서 부모님이 또 문제 제기를 하고 학교 폭력에 대해서 뭐 회의를 하고 이랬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이도 결국은 그 본심인 심성은 착한 아이인데 그 본인이 피해자가 결국은 가해자가 되는 모습입니다. 교장실에서 같이 한 시간을 보내고 같이 책도 읽고 또 이야기도 하고 했던 기억이 나고, 그것이 한 2년 이어지면서 얘가 변화되어서 지금은 정상적으로 군에도 가서 이제 제대할 상황입니다. 지금 찾아오는 모습을 보면은 많이 좋아졌다고 본인도 그러고, 본인도 그 시간이 터널을 빠져나온 느낌이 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그렇지만은 특별히 가정 환경이 문제가 되는 아이들은 그것을 좀 바꿔주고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기관과 그 학교의 조력이 필요하죠. 결국은 관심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마 학교폭력 예방법에 따른 부분 관련해 가지고는 당연히 학교장이 선제 조치로 해가지고 분리라든지 그 피해 학생에 대한 치료 이런 부분은 포함이 될 것 같고, 종국적으로는 아마 이게 뭐 가담의 정도라든지 지속성이라든지 그 둘 사이의 관계라든지 이후의 관계 회복 여부라든지 또는 피해의 회복 여부라든지 이런 부분을 총체적으로 따져봐야 되겠지만, 그 부분만 본다고 하게 되면 상당히 심각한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학교폭력 예방법에 따르면 높은 처분이 나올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렇게 되면 뭐 통상 뭐 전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형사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게 특수 상해에 해당이 될 것 같은데, 그 상해의 주수라든지 이런 부분은 당연히 면밀하게 봐야 되겠지만, 그런 부분에 따라서 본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5호 처분이라고 하는 장기 보호관찰 이상으로 넘어가는 것을 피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예.
피해자의 치유에는 뭐 여러 가지 방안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사람에게 입은 피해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치유도 좀 사람으로 해야 되지 않나, 개인적인 견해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피해자가 더 당당해야 되고, 사실 피해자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피해자가 더 학교 생활에서 움츠러들어야 되고 사회생활에서 움츠러들어야 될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좀 피해자가 더 당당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한데, 사실 지금 저희 사회에서는 그런 것들이 쉽지 않은 것도 현실입니다. 사실 학교 폭력을 당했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피해자가 학교 폭력을 당했지만 이거 극복해냈다라고 말하는 케이스를 실질적으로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런 것들이 잘못되었다는 걸 계속 깨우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방향의 패러다임의 전환이 저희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성폭력 사건이랑 좀 비슷하게 관점에서 좀 바라보면요. 우리가 이제 성폭력 사건이 발생하거나 그랬을 때 흔히 피해자한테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가해자가 그런 성폭행을 했다, 뭐 그런 인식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제 학교 폭력에 관해서도 그 피해 학생에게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해 학생들이 어떤 학교 폭력이 됐든 괴롭힘을 했든 그런 했다는 인식을 좀 사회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폭력을 받을 만한 뭐 그런 이유가 있었다, 이런 인식을 조금 바꾸는 게 좀 우선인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 예를 들어서 학교 폭력 사건이 발생했을 때 좀 분리하는 단계에서 가급적이면 이제 피해 학생을 뭐 분리하는, 격리하거나 분리하는 것보다 가해 학생을 분리시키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 같은데, 현재 제도하에서는 피해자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예를 들어서 8회간의 상담, 내지는 4주간의 상담, 이렇게 본질적인 해결책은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되고, 너가 괜찮아져도 괜찮다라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가장 우선시 돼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피해를 입은 친구한테는 언제 너가 나와도 우리는 계속 기다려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그 개별 학급이라든지 학교뿐만 아니라 나아가서는 이 우리 사회 전체가 그런 공감대가 형성이 되도록 조금 더 어릴 때부터, 혹은 우리가 어른이라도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라든지 미디어를 통해서라도 그런 식으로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이 종국적인 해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1대1의 구도의 학교 폭력이 많았거든요. 피해 학생이 있고 가해 학생이 명확한 경우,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가해 학생이 배후에 있고 실제로 드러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도구에 불과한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는 이 피해 학생의 휴대폰 번호를 인터넷 공간에 공개를 하면서 이 친구는 이러이러한 행동을 좋아하는 친구다 라고 해서 나머지 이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은 실제로 그런가 보다 라고 착오를 하고 이 친구한테 어떤 사이버 불링을 가하는 이런 형태도 많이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2, 3년 저희가 코로나 시국에 이제 좀 대면 교육이 좀 제한적이다 보니까 저는 뭐 물리적인 이런 학교 폭력도 문제지만 저는 오히려 어떤 물리적인 이런 폭력보다 어떤 정신적인 뭐 따돌림, 집단적 괴롭힘, 그런 것들이 오히려 이제 요즘에는 학생들이 이제 스마트 기기를 이제 쓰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온라인 환경에서라든지 그런 스마트 기기를 통한 어떤 집단 괴롭힘, 폭력 그런 부분에 대한 저희 또 어른들 또 성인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그런 부분을 좀 개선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결말은 역시 해피엔딩이죠. 학교 폭력 없는 세상, 그리고 그것을 잘 해결해서 건강하게 성장하는 아이들을 다루는 그런 결말로 다뤄줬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님이 아마 그렇게 좀 다뤄주기를 희망합니다.
그래서 그 예전에 악마를 보았단가 거기에 이병헌 배우께서 이제 다 복수가 끝났을 때 그 느끼는 허무함과 그 슬픔처럼 복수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laughs> 물론 있을지 모르겠지만 용서를 함으로써 자기가 이제 치유를 받는 그런 결말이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근데 그런 결말이면 재밌을까요? <laughs>
교육기획위원회 소속으로서 아무래도 다른 상임위원회 소속 의원님들보다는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제 교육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데요. 학교폭력도 마찬가지로 아무래도 다른 상임위원들보다 조금 더 관심 있게 그 사건들을 보고 그 해결책을 고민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직접적으로 그 사건에 개입해서 이걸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는 당연히 불가능하고, 교육기획위원회 소속 의원이라는 신분으로서 피해자 학생들을 좀 더 도와줄 수 있는 방안과 그다음에 가해자들의 교화에 조금 더 올바른 방향으로 교화할 수 있는 그런 방안 마련에 있어서 조금 항상 많은 의원님들과 고견을 나누고 고민을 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교육기획위원회에서 이제 뭐 학생 생활 인성 교육과라든지 이런 부분을 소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담당하는 상임위 위원으로서 상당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요. 지금 통계적으로 보게 되면 학교 폭력이 매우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학교 폭력이라는 범주를 해놓고 하게 되면 대부분이 폭력의 범주로 포함되는 것이고, 과거의 생활 지도라든지 혹은 인성교육의 범주에서 어느 정도 처리될 수 있었던 것들도 대부분 다 학교폭력으로 이렇게 범주가 되는 경향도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정확하게 어떻게 분석을 해서 확실하게 학교폭력이라고 하게 되면은 그 부분은 조금 더 엄하고 그리고 확실하게 처분을 하고, 그게 아니라고 하게 되면은 선제적으로 아예 배제를 시킨다든지 이런 식의 어떤 묘책을 강구하지 않으면 학교 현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학교폭력 때문에 사실은 현장 자체가 황폐화되는 걸 피할 수 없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제도적인 해결 방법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폭력, 학교 현장에서 수십 년 동안 봐왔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해결보다는 이것도 교묘하게 진화된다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이제 선생님에서 도교육위원으로 왔습니다. 도의원으로 책무성을 가지고 학교폭력 부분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고 해결할 수 있는 길눈이 역할을 해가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더글로리 드라마 보면서 마음 아프기도 하고 어른으로서 많이 책임감도 느끼고 반성도 하게 됐는데요. 우리 딸 아이가 자라나는 환경에서는 동훈이, 연진이가 생겨나지 않도록 우리 교육기획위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우리 경기도 교육청과 학교 환경 개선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